네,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낚시하러 왔습니다. 지금 여기는 홍천이고요. 아, 요 며칠 계속 비가 와서 그런지 물이 좀 탁도가 좀 있네요. 그래서 좀 약간 수심 낮은 곳 위주로 해서 아, 꺽지 낚시 한번 해볼 거고요. 지금 뭐 쏘가리 뭐 금어기긴 하지만 그래도 뭐 채집만 안 하고 살려주는 건 괜찮거든요. 그래서 미노잉 때도 좀 갖고 왔거든요. 그래서 스푼 낚시도 해보고 minnow 낚시도 한번 해보고, 그래서 좀 약간 포인트가 차하고 좀 멀어 가지고 낚싯대를 그냥 세 개, 세 가지를 다 갖고 왔어요. 그래서 이 낚싯대로 해서 번갈아 가면서 낚시 한번 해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음... 어, 괜히 낚싯대를 여러 개 갖고 와갖고 불편하게만 하네. 일 점 오 인치 그럽엄으로 어? 야야야야야, 드디어 나왔네. 나왔어. 아, 올해 첫 꺽지. 너무 이쁘다. 없다. 잘 가라. 니네 집으로.
요 일 점 오 인치 흰색 그럽이고요. 요 액션이 굉장히 좋아요. 아, 지금이 딱 농번기철이라서 조금 물이 좀 탁도가 좀 심해가지고 아, 조금 아쉽네요. 에, 본격적으로 캐스팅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차! 아이고, 귀여운 놈. 어휴, 색깔 예쁘다. 야, 가라. 아이고. 아, 그치. 그렇지. 그렇지. 아싸, 아싸, 아싸. 잘 가라. <gasps> 뭐야, 너 싸웠어? 너 꼭 잡고 싸워갖고 졌구나. 영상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. 그렇지, 왔어. 아이고, 고맙다, 고맙다. 너 몇 센치나 할까? 십, 십오, 한 십육, 십육, 십칠 되겠다. 고마워요.
음, 가. 가. 집으로 가. 진짜 가라. 야, 가. 예, 올해 들어서 낚시를 지금 처음 왔는데 좀 기대를 많이 하고 왔는데 꺽지 활성도가 조금 저조해 가지고 조금 아쉬워요. 그리고 비가 오고 농번기라서 그런지 물 탁도도 좀 보시다시피 그렇고 포인트는 이렇게 좋은데 꺽지가 단 몇 마리밖에 안 나왔습니다. 다음에 오면은 수온이 조금 더 올라가면 꺽지가 활성도가 좀 좋아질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 꺽지가 꺽지 굴에서 한 오십 센티미터? 작게는 뭐 바로 앞에 그 정도만 지금 꺽지가 활동하고 있는데 조금만 더 지나면 뭐 일 미터, 이 미터 정도도 좀 따라와서 덥석덥석 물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탁도가 안 좋고 그래서 꺽지 하다가 쏘가리 낚시도 조금 해볼까 해서 지금 낚싯대 욕심 같아서 그냥 미노잉 때 뭐 그리고 스푼도 하고 지그헤드도 하려고 낚싯대 세 대 들고 왔는데 아, 정말 불편하네요. 다음에는 낚싯대 하나만 딱 정해서 한 개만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배스낚, 배스낚시 생각하고서 좀 이것저것 막 챙겨왔더니 방해만 되네요. 다음에는 바다낚시 계획이 있는데 거기서 오늘 못 잡은 꺽지 목까지 실컷 잡도록 해보겠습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